하나, 둘, 셋! 박수! 크게 주십시오. 박수, 박수!
달맞이 가세 높은 산으로 달맞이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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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맞이 가세. 산들은 이저 감돌아.
행동하는 해제 농민회 회장 윤복수 인사 올립니다. 바쁘신 일정이 있으실 텐데 행사장을 찾아주신 해제 면민과 내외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작년에 이어 이렇게 농민회에서 정월 대보름날 민속놀이와 달집 태우기 축제를 개최하게 된 계기는 어린 시절 많은 민속놀이와 함께 지낸 밤새는지 모르고 즐겼던 정월 대보름의 추억이 요즘은 사실상 사라져버리고 있는 것 같아 부족하나마 재현해보고 대보름의 의미도 느껴보면서 또한 우리 농민 형제들의 새해 농사를 위한 힘찬 축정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명절인 정월 대보름을 맞이하여 세시풍속인 달집태우기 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면민 여러분과 더불어 축복에 맞이했습니다. 아울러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하신 해제 농민회 윤복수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그리고 이완범 번영회장님, 홍백용 이장 단장님, 이형심 부회장님의 노고를 치하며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로부터 달집 태우기는 쥐불놀이와 더불어 정월 대보름 대표 풍속 하나로서 불이 활활 잘 타오르면 풍년이 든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정월 대보름은 1년 중 달이 가장 밝고 크게 빛난 날이라 하여 달을 보며 소원을 비는 날이고 농사를 시작하는 날이라 합니다. 오늘 개최되는 달집 태우기 축제도 불꽃이 잘 타오르고 금년 한 해 풍년 농사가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새봄을 맞이하여 여러분들과 자리를 함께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풍년기원 불집 태우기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은 대보름입니다. 여러분 대보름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방금 일로를 가니까 여러분 부자 되세요라고 써져 있습니다. 부자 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딱 한 가지입니다. 지역이 변하면 바로 부자 됩니다. 지금 해제 뒷산 봉대산 문화재를 발굴하기 위해서 서울에서 엊그저께 문화재청장을 직접 불러서 봉대산 문화재 발굴을 위한 예산을 이야기하고 다음 주에 문화재 발굴단이 봉대산을 바로 오게 됩니다. 와서 문화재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면은 바로 예산을 편성해 갖고 발굴을 시작하게 될 겁니다. 거기에 문화재로서 등록돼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KTX를 반드시 무안공항을 경유해서 목포로 갈 수 있도록 기획재정부 장관, 차관, 실장한테 강력히 외결해서 항의를 해서 어제 4시에 기획재정부 장관이 직접 저한테 목포로 전화로 왔습니다. 면밀히 검토해서 지역민들의 염원에 충분히 부응할 수 있도록 검토를 하겠다는 그런 전화가 왔습니다. 반드시 저 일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제 면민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오늘 이렇게 추운 날 이런 행사를 짚불 태우기 행사를 중심으로 해서 금년 한 해는 풍년 농사 이루시기 바랍니다.
한 해의 농사의 풍년을 기원하며 한 해의 액을 막고 복을 기원하며 우리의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해제 면민의 단합과 소통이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저를 낳게 하고 저를 길러주시고 저를 키워주신 자랑스러운 해제, 지금도 80이 넘었어도 투쟁의 현장에서 자랑스럽게 해주신 배종열 여러분께 뜨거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행사를 통해서 우리 해제 면민들이 더욱더 단결하고 화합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등 날리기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풍등은 전통놀이.